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10월 25일 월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 척 슈머 상원 대표 등 민주당 최고 지도부는 10월 말인 이번 주말까지 1조 달러 인프라 법안을 최종 승인하는 동시에 2조 달러 이하의 사회 정책, 기후변화에 대한 기본 합의를 끝내기로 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90% 정도는 합의하고 법안 작성까지 마쳤으며 유급 휴가, 메디케어 커버 확대, 세금 인상 등 남은 이슈들을 곧 타결 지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 등이 공개 언급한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의 총 규모는 2조 달러에 못 미치는 1조 7,500달러 내지 1조 9천억 달러 사이로 원안보다 절반으로 깎이게 될 예정입니다. 조지아주가 모더나와 존슨앤존슨 자회사 얀센의 백신 접종에 대한 코로나19 백신 부스터샷 접종에 들어갑니다. 주 보건부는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의 지침에 따라 오는 26일부터 로컬 보건국에서 이들에 대한 부스터샷 접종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화이자 백신 접종자들에게는 이미 부스터샷 접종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부스터샷 접종이 가능한 대상은 65세 이상의 사람들, 요양원과 같은 장기 요양원에 거주하는 성인, 기저질환이 있는 성인, 고위험 환경에서 일하거나 거주하는 성인입니다. 주정부는 또한 2개월 전 얀센 백신을 접종한 모든 성인에 대해 추가 접종을 권장했습니다. 화이자 또는 모더나 백신을 접종받은 사람들의 경우 접종 완료 후 6개월이 지나야 부스터샷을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이 11월 1일부터 단계적 일상회복 위드 코로나를 시작합니다. 한국에서 코로나19 첫 환자가 발생한 지 약 1년 9개월, 정확히는 651일 만에 방역체계가 코로나19 이전의 일상을 되찾는 방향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일상회복은 6주 간격으로 3단계에 걸쳐 시행됩니다. 확진자 폭증 등 돌발 변수가 없다면 11월 1일 1단계, 12월 13일 2단계, 내년 1월 24일 3단계 개편이 시작됩니다. 3단계에서는 시설 운영, 행사, 사적 모임 관련 제한이 모두 사라지고 실내 마스크 착용과 전자 출입명부 등 기본 수칙만 남게 됩니다. 당장 1단계 개편이 적용되는 11월 1일부터는 유흥시설을 제외한 모든 시설에서 24시간 영업이 가능해집니다. 한국의 중앙사고수습본부는 한국 시각 25일 코로나19 단계적 일상회복 이행계획 공청회에서 이런 내용의 방역 의료 분야 로드맵 초안을 공개했습니다. 유럽과 미국 일부 학교에서 핼러윈데이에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오징어 게임 복장을 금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뉴욕에 있는 학교 세 곳 교장들은 학부모에게 편지를 보내 오징어 게임에 등장하는 의상을 아이에게 입혀서는 안 된다며 오징어 게임에 담긴 폭력적인 메시지는 우리 학교의 의상 지침에 맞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편지에는 장난감, 총, 광선검 등 무기로 해석될 수 있는 물품은 학교에 가져올 수 없으며 핼러윈 복장은 학교 지침을 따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일랜드 더블린에 있는 캐슬파크 초등학교도 핼러윈 데이 의상으로 오징어 게임 속 등장인물처럼 꾸미는 행위를 금지한다고 공지했습니다. CNN은 이미 오징어 게임은 핼러윈 의상 최대 인기 검색어라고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이 온라인 쇼핑 사이트 아마존에는 오징어 게임 의상을 검색하면 1,000개가 넘는 상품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콜롬비아 정부는 지난 23일 콜롬비아 최대 마약 카르텔 걸프 클랜의 두목 다이로 안토니오 우스가 일명 배꼽터를 북부 접경도시 네코클리시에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우스가 체포에 동원된 병력은 특전사만 무려 500명이 넘고 헬리콥터도 22대가 투입됐습니다. 50명이 넘는 신호 정보 전문가들과 함께 미국과 영국 요원들도 참여했습니다. 이반 두케 콜롬비아 대통령이 우리 군의 역사상 가장 큰 대규모 침투 작전이었다고 말할 정도로 체포 작전은 대규모였습니다. 가수 윤종신이 뉴욕에서 황당한 도둑질을 당했습니다. 윤종신은 지난 23일 자신의 SNS에 말로만 듣던 휘발유 도둑, 잠금시 주유구가 열리는 렌터카라니, 주유소 갔더니 오늘만 세 사람째라며 사진 한 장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서 휘발유를 도둑맞아 급히 주유소에서 사온 휘발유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윤종신은 최근 미국을 여행하고 있습니다.
도라빌에 위치한 유명 골프 브랜드 공식 딜러 노스크레스트 골프샵이 새롭게 확 바뀌었습니다. PGA 프로골퍼가 내 몸에 꼭 맞는 골프채를 추천해드립니다. 노스크레스트 골프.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10월 25일 월요일 오늘의 핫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